위도우 메이커.
라인 있네.
아, 힐해줘. 오,
형님 들어가면 안 됩니다.
나를 따르라.
형님 들어가면 안 돼요.
트레디.
역행 빠졌다. 아.
헐, 실화냐?
와, 개피요. 진짜. 레알. Nice. Go.
가자. 다, 네 명이네, 네 명.
라인 뛰었다, 우측으로.
이게 왜 저래?
들어가고 싶었다.
살려주지도 못하고, 킬도 못 주겠고.
아, 힐. 힐 해줘.
주고 있다, 주고 있다, 주고 있다, 주고 있다, 주고 있다.
와, 뭐 이리 아프냐?
내가 막아줄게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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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막아줄게.
저 궁 있거든.
나이스.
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.
모이라 컷.
어, 발키리다, 발키리다, 발키리다. 아,
아,
니 혼자 디, 니 혼자 디. 맥크리 혼자, 맥크리 혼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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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뒤에 모이라 왔는데.
할만하게 팅이 없네. 아, 원숭이 살릴 수 있대.
왜 집중이 안 되네. 바로 들어가라면 돼요.
어, 바로 가면 된다.
오케이.
너 어디가 뭐야, 미친 새끼, 이거. 뭐야, 죽었다, 이거. 아니네. 우. 오케이.
아.
오케이.
이겼겠네.
안녕하세요.
저쪽에 잘하면 또 망치 있겠는데.
리퍼 D.
리퍼 뒤?
어디?
여기 내가 빠졌다.
아.
남은 시간 30초.
원막 당하는데?
제발 10초 남았다.
남은 시간 10초.
망치밖에 없으니까 막을.
고고, 밟아야 돼, 밟아야 돼.
다 누웠다.
이거 다 누웠다.
이렇지 않고, 아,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.
시스템 정상 작동.
망했다.
점수 0대 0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리퍼 있었고.
오리사?
<laughs>
어이씨, 토르비욘 나오면 오리사 한다. 어.
그래, 뭐 해야 되냐?
이 빙시 같은 소리가 저번에 또.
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.
막을 수 있을까?
내가 한번 막았다.
아니요, <laughs> 이 게임 자체를 말이에요.
망한다, 망.
전만 막고 싶어서 막는 게 아니라 그냥 들고 있는데 전마가 쓰더라.
적의 공격까지 30초.
다 봤거든.
근데
심리전 내가 그냥 방패 들고 있는데 그냥 막기 쓰더라, 저 새끼.
그 말은 나름대로 심리,
그게?
이때쯤 방패 내리겠지 하면서.
아,
근데 그거 의외로 생각보다 잘 걸린다.
네, 잘 걸려요.
아,
막을 줄 모르는 애들한테는 오히려 잘 걸린다.
되려, 이래 들고 있다가 망치 소리 들리면 놓는데, 이래 놀라가지고.
아,
5,
내가 그랬어.
아, 맞네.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그러니까 심리 싸움이지 뭐. 진짜로 심리 싸움.
지 혼자 심리다, 지 혼자.
어.
앵디바.
하나 좀 뒤로 온나, 하나야.
라인 잔다. 으.
하나 좀 뒤로 와라. 너 솔저 아니라고, 지금. <laughs>
아.
리퍼.
우리 저거 죽겠는데, 니. 어, 살았어. 우방에, 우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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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방 많다. 우방에 둘. 아니, 잠깐만, 안 죽는다, 안 죽는다, 안 죽는다, 안 죽는다, 안 죽는다.
얘네 개구리.
잠깐만, 저, 모이라 잡아라, 모이라 뒤에 있다.
아, 나 죽는다.
뒤에 모이라?
모이라 뒤에, 모이라 뒤에 있다.
죽는다, 죽는다. 힐러.
아예 본진 쪽에.
아니, 왼쪽으로 들어갔어.
건물 안에, 그러니까 내 있는데, 내 있는데.
그까지 내가 못 보지. 내 자리 비우면 안 되는데.
그리 와, 이거 잡아라, 이거.
아, 거점.
이거
뭐야?
형님, 형님, 정면에 제발. 아, thank you.
어, 살려줘! 살려줘!
아, 나이스 메르시.
뒤로 조금 빠질게.
네, 트레 언제 나왔지?
방.
나도 급해가지고 좀 들어올 것 같은데.
네, 왼쪽으로 돌았는데.
방치 쓰러 좀 들어올 것 같은데.
그죠? 왼쪽 2층. 힐 해줘.
라인 살려야 돼.
아.
라인 잔다.
뒤에 트레. 뒤에 트레.
나이스.
어!
형님, 근데 부활 안 되지?
된다, 된다, 일단 있어봐라. 아, 너무 많은데?
리퍼 개피, 리퍼 개피.
거기 죽는다.
아,
준호, 이거 준아.
아무도 없다.
와,
패배.
아깝다.
최고의.